네, 백내장은 안약으로 아니면 다른 먹는 약으로 치료가 가능하다 하냐라고 물어보시는 환자분들이 많습니다. 어, 결론만 말씀드리면 그렇지 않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왜냐하면 일단 변성된 수정체 내 단백질을 어떤 약물 치료를 통해서 어, 원상 회복시켜서 그 투명도를 어, 젊었을 때와 비등한 상태로 만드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아, 그래서 음, 근본적 치료는 수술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거고, 어, 환자분들 입장에서 수술에 대한 어떤 이제 공포심이라든지 이제 수술할 때 아픈 거라든지 수술하고 나서의 합병증 이런 것들에 대한 두려움이 당연히 있으시죠. 그렇기 때문에 가능한 본인 눈을 최대한 오랫동안 유지하려는 어, 욕구들도 분명히 있으십니다. 하지만 결국에는 한번 진행된 백내장은 완전히 멈출 수는 없고, 시중에 그 안약으로 음, 진행 속도를 좀 늦추는 안약이 없지는 않습니다만, 진행하는 것을 완전히 막아주는 것이 아니고 진행 속도를 단순히 조금 더 늦추는 효과밖에 없기 때문에 근본적 해결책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주관적 증상이 있고 어, 도수 변화가 생기고 노안이 더 진행되는 상태에서 안경과 돋보기로 교정되기가 어렵다. 그런 상황에서는 굳이 약을 쓰면서 늦추는 것보다는 수술적인 방법으로 조기에 완치시키는 게 여러 면에 있어서 훨씬 더 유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다음으로 어, 백내장 수술의 기본적인 원리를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내장은 음, 가장 껍질에 해당되는 수정체 낭이 있고요. 그 안에 외핵, 내핵, 피질층 이렇게 해서 안에 내용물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원론적으로 놓고 보면 껍질만 남겨놓고 그 안에 있는 내핵, 외핵, 피질들을 싹 다 제거를 하고 주머니를 남긴 상태에서 어, 본인 눈에 맞는, 그 다음에 필요성에 맞는 인공수정체를 삽입을 하는 게 그 대략적인 어, 개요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단 전낭을 동그랗게 절개한 후에 눈 안에 있는 수정체를, 수정체 내용물을 초음파를 이용해서 수정체 유화 장치로 잘게 분쇄하고 흡입하게 됩니다. 이것이 초음파 수정체 유화술이라는 것이고요. 그 후 뒤쪽에 있는 얇은 막인 후낭을 남겨서 수정체가 제거된 전낭과 후낭 사이의 공간에 인공수정체를 삽입하게 됩니다. 따라서 단순히 백내장만 긁어낸다는 의미가 아니라 백내장이 생긴 수정체를 어, 초음파로 제거한 후 인공수정체를까지 삽입하는 것이 백내장 수술의 개요가 되겠습니다. 어, 제가 이렇게 환자분들 상담을 하다 보면 백내장 수술을 한다는 게 백태를 긁어낸다 라고만 이해를 하고, 저는 백태만 긁어내면 됩니다, 인공수정체는 삽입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이해하고 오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아, 기존에 있었던 맑은 렌즈가 혼탁 끼면서 재구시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 렌즈를 제거하는 건 기본이 되겠지만, 수정체 특성이 있기, 수정체가 해야 될 역할이 있겠죠. 담당할 수 있는 인공 수정체가 반드시 삽입이 돼야 된다고, 어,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백내장 수술은 백태만 긁어내는 것이 아니고, 어, 기존의 렌즈를 대체하는 인공수정체 삽입까지 반드시, 어, 진행하셔야만, 음, 소기의 목적을 달성할 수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백내장 수술은 수술입니다. 그러다 보니 이제 수술에 대한 이제 막연한 두려움이 있으실 수밖에 없고, 수술하면 당연히 얼마나 아플까라는 걱정들도 많이 하시게 되죠. 어, 백내장 수술은 그나마 수술 중에서도, 어, 시간도 가장 짧고, 어, 제가 경험을 해보면 아픈 것도 가장 덜한 수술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대체적으로 시간은 한 짧으면 오 분에서 길어도 십 분 내외 정도, 보니까 길지 않은 시간이 될 것 같고, 칼 들어간 자리도 한 두 군데 정도밖에 없고, 큰 칼 들어간 자리도 음, 이 밀리미터에서 삼 밀리미터 사이 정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수술한 다음 날부터, 어, 그 동통이나 불편함을 거의 느끼지 못하십니다. 또한 수술 중에 몇 번의 기구가 들고 나고 하면서 압력차가 생기면서 동통을 느끼실 수 있지만, 고도근시 환자분들 같은 경우는 그 경우가 조금 더 크긴 하더라도 일반 환자분들 같은 경우는 약간 뻐근한 정도에 그쳐서, 결론적으로 제 환자분들 실제 정말 겁먹고 오셔가지고 수술을 할지 말지 고민을 여러 번 하시면서 수술을 캔슬했다가 다시 잡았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아, 막상 수술해 보시고 나면, 음, 다음날 반대편 수술을 하는데 어떤 저항감도 없이 하길 잘했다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인 것으로 봐서, 어, 수술하는 거에 대해서는 큰 거부감이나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백내장의 원인과 정의와 수술 시기, 노안이나 백내장의 어떤 자가진단법, 그리고 수술에 대한 개략적인 내용까지 살펴보았습니다. 어, 뭐 이와 이 내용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뭐 말씀드릴 내용은 많습니다만, 일단 대략적인 내용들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았고요. 어, 제일 중요한 건 그런 것 같습니다. 이 수술 자체가 예전에 비해서 비약적 발전이 있었기 때문에, 어, 수술 시기가 분명 예전에 비해서 당겨진 건 맞고, 어, 본인의 주관적 증상이 있을 때, 그 다음에, 어, 저 같은 경우는 안경 돋보기 처방 여부를 꼭, 어, 여쭤봅니다. 그래서, 어, 교정을 하셔야 되지만 여러 가지 직업적 특수성이나 습관적으로 안경 돋보기를 쓰기가 어려우신 분들, 이런 경우는 조금은 더 수술 시기를 당겨서 좀 편의성을 도모하는 방향으로 수술을 하시는 게 만족도적인 측면에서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다음 시간에는, 어, 두 번째 파트로 어, 조금 더 강론이 들어가서요. 어, 인공수정체의 종류라든지 노안수술에 대해서 조금 더 살펴볼 수 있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